새벽기도 시간입니다. 깨어 기도합시다.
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며 나에게 허락하신 하루 인생길을 주님과 함께 동행합니다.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. 오늘도 제 마음의 깊은 곳을 살펴봅니다. 때때로 더 많은 것을 바라보다가 이미 풍성히 주신 은혜를 흘려보내며 살아갈 때가 많이 있습니다. 끝없이 커져가는 내 욕심은 제 영혼을 메마르게 하고 감사의 자리를 비워갑니다. 그러나 주님, 참된 기쁨은 소유의 크기에서 오지 않으며 오직 주님 안에 머무는 데 있음을 다시 고백합니다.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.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. 말씀처럼 늘 물질의 부유함이 없을지라도 내 영혼과 마음의 부유함으로 넉넉하게 하옵소서. 붙들고 있는 욕심을 내려놓게 하시고 작은 은혜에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을 열어주소서. 오늘 숨쉬는 일상의 호흡조차 주님의 선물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. 감사하는 마음이 제 삶의 고백이 되게 하시며 비움 속에서 새롭게 채우시는 주님의 은혜를 깊이 체험하게 하옵소서. 변함없는 사랑과 인도하심을 잊지 않고 늘 만족함과 감사로 살아가게 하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